잠시 눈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반드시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속주로 믿으셔서 구원함을 얻으시고 천국을 소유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가운데 천국을 준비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우리가 꼭 예수님을 믿어야 되느냐? 왜 구원을 얻어야 되느냐? 잠을 자면 꿈의 세계가 있듯이 죽음 이후에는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곳입니다. 돈으로 가는 곳도 아닙니다. 내 가족이 잘 믿으니까 내 가족의 바지를 잡고 따라간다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천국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기부금을 많이 내서 봉사활동을 많이 해서 가는 곳이 절대로 아닙니다. 천국은 죄사함 받고 가는 곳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예수님 믿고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얻고 천국을 확신하고 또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가운데 천국을 준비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속주로 믿어주시고 구원을 얻고 창조주 하나님을 말씀대로 섬기며 살아가시다가 몸이 잠든 후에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말씀.